오늘 박정혜, 소현숙 두 분의 동지가 땅을 딛고 서는 그날까지, 또 한국 옵티칼 노동자들이 고용승계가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굳게 잡은 연대의 손을 놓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한국 옵티컬 하이테크 지회와 너무나도 닮아있는 외투자본기업인 인천의 한국 GM지부에서 왔습니다. 약 2달 후면 우리 두 동지 고공농성 돌입한 지, 그리고 하늘이라는 이불을 덮고 밤을 지새운 지도 1년의 시간이 됩니다. 우리 두 동지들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가정으로, 우리 동지들의 품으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함께 연대해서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투쟁!
네, 대전 충북 지부 지역에서 온 일진다이아몬드 지회 지회장 홍기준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니토 옵티칼 동지 여러분이 고공농성 들어간 지 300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의 용기와 결단에 깊은 경의를 표하며 여러분이 고공농성 하시는 동지분들이 빨리 하루빨리 땅을 내딛고 7명의 니토 옵티칼 동지분들이 고용승계가 되는 그날까지 우리 충북 지역의 모든 노동자분들은 연대와 지지를 끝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승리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하겠습니다. 투쟁!
네, 동지 반갑습니다. 금속노조 경주지부에서 이 투쟁 힘을 보태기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박정혜 동지, 소현숙 동지 잘 계십니까? 오늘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이곳까지 왔지만 정말 뜨겁고 무거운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동지들께서 불러주신다면 그게 연대든 희망이든 어떤 버스든 경주지부는 당장 반드시 달려오겠습니다. 금속노조의 모범조직인 경주지부답게 끝까지 이 투쟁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버스 타고 온 단국대학교 비정규직 노동자 함께하는 학생 모임 서역에서 활동하는 이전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고공농성 300일, 저로서는 감히 상상하기도 힘듭니다. 추운 겨울에 올라가서 뜨거운 여름 지나고 이제 겨울이 됩니다. <clears throat> 300일이라는데 얼마나 힘들지 저로는 정말 상상이 안 갑니다. 고용승계 쟁취할 때까지 함께 연대하겠습니다. 투쟁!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 광양에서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 교육노동자 박은혜입니다. 올해 1월 8일 두 동지가 인간 바리게이트가 돼서라도 해고를 꼭 막아보고자 고공농성에 돌입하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아무튼 고용 승계의 쟁취 깃발이 되고자 해서 달려오셨는데 이 고공에서의 300일이 되셨습니다. 추운 겨울을 시작해서 봄, 여름을 지나 다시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300일이 된 지금 소현숙 박정혜 동지가 잊히지 않았다라는 것을 쭉 확인하고 싶어서 전남 동부권에서도 연대버스 함께했습니다. 두 동지가 승리해서 두 땅을 밟을 때까지 함께 할 것이고 여기에 계신 옵티컬 동지들이 현장에 돌아가는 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밀양 765 송접답 사업을 하고 있는 밀양의 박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제 여기도 비가 많이 왔지. 두 분 그 박정혜, 소현숙 그 동지 두 분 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저녁에 어떻게 새벽에 춥지 않으셨는지 이제 걱정되더라고요. 춥지 않으셨습니까? 아, 예. 아, 두 분이 그 위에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웃고 계시니까 정말 마음이 놓이고, 또 이제 우리 6월 달에 그 밀양에도 희망버스를 했는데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정말 저희도 힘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두 분이 오늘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셔가지고 얼마나 좀 예, 마음이 든든하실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우리 두 분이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내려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밀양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구미지역 아사히글라스지의 김정태라고 합니다. 고공에서 투쟁하는 박정혜, 소현숙 동지, 그리고 지상에서 투쟁하는 이지영, 정나영, 배현석, 이희은, 최연한 동지, 가까운 곳에서 늘 지지하고 연대하겠습니다. 투쟁!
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 저는 부산의 연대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정의당 부산시당 위원장 박수정입니다. 위에 계신 두 동지는 노동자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가족이자 동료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동지입니다. 이 동지들과 정의당은 함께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의당은 모든 노동자가 노동의 가치를 존중받고 인정받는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진보정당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이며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다시 올라왔습니다. 김형우입니다. 저 전북에서 왔는데요. 저 죄송합니다. 좀 많이 데리고 왔어야 하는데 그 매가지를 자꾸 데리고 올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떻게 오세요? 제가 제한자인데 조직을 많이 못해갖고 죄송합니다. 우리는 저 문정현 신부님하고 군산의 그 평화바람, 그다음에 새만금 아까 그 신공항 백주와 공동행동, 그다음에 명태균이 아니고 자신 권태균에 가는 그 그냥 노동자 한 분하고, 그리고 전주에서는 이제 우리 택시지부 동지들, 그다음에 여성 노동자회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 동지 한 분하고, 그다음 우리 이제 제가 다니는 현대자동차 전주 공장에서 집행부는 안 왔습니다. 미안합니다. 집행부는 안 오고 현장 동지라고 현장 조직, 그다음에 투쟁연대, 그리고 비정규직 노동자인 저, 그리고 또 노동전선이라고 하는데 그 조직에 한 분 이렇게 왔습니다. 그 사람만 온 게 아니고요. 민주노총 전북본부 법인카드가 같이 왔습니다. 예, 우리 동지들 하여간 힘내시고 끝까지 싸워서 승리하는데 저도 좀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2호차 탑승한 교사노동자 지혜복입니다. 옵티칼 동지들 그리고 박정혜 소현숙 동지 보러 오는 길이 저는 설렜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씀을 드릴까 준비했는데요. 짧지는 않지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의 A학교 성폭력 사안 축소 은폐에 맞서서 해결을 위해 싸우다가 행정폭력에 의해 부당하게 해고까지 당한 교사노동자입니다. 전국의 동지들 반갑습니다. 투쟁! 평택에서 구미에서 고공에서 투쟁하고 계신 옵티칼 동지들이 저희 투쟁에 보내주신 응원을 받았습니다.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 기회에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2024년 1월 8일 박정혜 소현숙 동지가 고공에 올랐다는 소식과 사진이 SNS에 일제히 올라왔습니다. 어둠을 배경으로 한 두 여성의 동지의 실루엣은 강렬하고 아프게 가슴 깊이 다가왔습니다. 얼마 후 1월 21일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제가 투쟁을 시작한 날입니다. 이른 아침 서울시 교육청 앞으로 나가면 저는 두 동지를 떠올렸습니다. 그날 영하 20도 추위가 너무 매워서 다음날 미루고 싶었던 마음을 누르며 고공에 오른 동지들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투쟁 의지를 다지면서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시위 첫날 시작했습니다.
저도 곧 투쟁을 시작한 지 287일 300일이 다가옵니다. 땅 위에서 투쟁해온 저도 지난 시간 동안 참기 어려울 정도의 추위와 그리고 더위에 시달렸는데 박정혜 소현숙 동지는 그 위에서 지난 겨울 얼마나 추우셨습니까? 유난히 혹독했던 여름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동지들의 강고한 투쟁은 저를 포함한 이 땅의 노동자들의 투쟁의 의지를 불러세우고 있습니다. 노동자는 하나여야 한다는 연대를 각인시키면서 우리를 이곳으로 모이게 했습니다. 동지들, 오늘 우리는 또다시 자본에 맞선 계급투쟁의 전선에 함께 서 있습니다. 노동자 계급의 연대와 단결의 힘으로 니또 악질 먹튀 자본을 깨부수고 고용승계 반드시 쟁취합시다. 노동자 계급의 힘으로 자본이 주인인 세상을 바꿉시다. 옵티칼 동지들의 승리는 이 땅의 노동자의 권리와 정의의 실현이며 우리 노동자들의 희망입니다. 옵티칼 노동자 동지들은 일터로, 저는 학생들 곁으로 학교로 반드시 돌아가야겠습니다. 승리할 때까지 저는 서울에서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옵티칼 동지들도 이 투쟁 승리하여 고경에 계신 박정혜 동지와 소현숙 동지들이 땅에 발을 디딜 때까지 저도 적극 지지하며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예, 안녕하십니까. 대구지부에서 연대버스를 타고 온 델타캐스 지회 지회장 하재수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예, 박정혜 동지, 소현숙 동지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우리 앞에 앉아 계시는 한국옵티칼 조합원 동지 여러분 얼마나 고생이 많으십니까? 이 아름답고 큰 건물, 우리나라 땅, 우리 아름다운 조합원들, 우리 자본은 왜 이렇게 힘들게 사람들을 괴롭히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우리 대구지부가 있습니다. 우리 지부장님과 우리 대구지부 운영위 동지들은 이 싸움 우리 동지들 반드시 승리해서 현장으로 돌아가는 투쟁 끝까지 함께할 것임을 결의했습니다. 항상 연락하고 필요한 게 있으면 지부장님한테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에서 3호차 타고 달려 내려온 금속노조 법률원의 이혜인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자본은 이윤을 쫓아 자유롭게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노동자 두 동지는 300일이 되도록 고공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네요. 그러나 자본만 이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있듯 우리도 자본이 그렇게 이동하는 동안 자본이 내쫓는 우리 동지들을 찾아 이렇게 달려옵니다. 뭉치고 달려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입니다. 오늘 옵티칼 사건을 맡고 계신 법률원 식구들도 같이 함께 와 있는데요. <laughs> 저희 법률원도 동지들이 가는 곳이라면 어디든 함께 가겠습니다. 박정혜, 소현숙 동지가 다시 땅을 오롯이 밟을 수 있도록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